이제까지 성경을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을 1, 2, 3탄을 통해서 다 들어보셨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하면 1탄은 성경을 읽으면서 장에서 장의 숫자를 찾거나 만들라는 것이었죠. 2탄은 절에서 절의 숫자를 찾거나 만들라는 것이었습니다. 3탄은 성경책에 장의 숫자가 들어가는 이름을 붙여서 장의 10의 자릿수가 헷갈리지 않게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배운 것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읽고자 하는 성경책에 장의 숫자가 들어가면서 내가 잘 아는 이름을 붙이는 것입니다. 앞에서 성경의 왕초보라 할지라도 성경책에 이름을 붙여주면 헷갈리는 일이 절대로 있을 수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경에 이름을 붙여보았습니다. 대부분의 단어들은 사전에 있는 단어들이며 그림이 잘 떠오르며 성경 내용과도 연결성이 있는 단어들로 선택했지만 성경을 읽는 본인이 원하는 단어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작은 글씨는 사전적인 뜻이거나 같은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먼저 히브리어 성경입니다. 창세기의 약자는 창이지만 우리와 늘 함께하는 자동차인 차로 바꾼 것임은 아시겠죠? 레위기는 리을 대신에 선택할 수 있는 단어가 많은 니은으로 바꾼 것이고요. 사무엘하, 열왕기하, 역대기하는 베드로 후서의 이름을 붙일 때와 같은 방법이죠. 에스더는 룻기처럼 한편의 드라마이기에 주인공 이름으로 그대로 사용하였습니다. 욥 또한 한편의 드라마이기 때문에 욥이라는 이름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10의 자릿수가 헷갈리지 않으려면 다른 이름을 붙여줄 수도 있습니다. 욥을 조로 바꾼 것은 영어식 이름에 J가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시편의 이름은 한번 보셨지만 성경의 순서상 넣어 보았습니다. 이사야와 예레미야는 첫 글자를 딴 것임은 아시겠죠? 요엘은 욥과 마찬가지로 영어식 이름에 J가 들어가기 때문에 약자 요를 졸로 바꾼 것입니다. 졸갈이는 잎이 다 떨어진 나뭇가지나 사물의 기본 골자라는 뜻을 가지는 줄거리라는 말의 작은 말이죠.
오바다는 약자와는 상관없이 바다로 붙여보았습니다. 요나서는 짧은 드라마이기 때문에 드라마 주인공 이름을 그대로 사용하였습니다. 합죽잎의 사전적 표현은 합죽이이지만 합죽이라는 말이 합죽한 잎이라는 뜻이므로 줄여서 합죽잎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그리스도 성경에 붙인 이름 전체도 한 번 더 찬찬히 보시죠.